지하에 있는데.
이제 본문.
요즘 핫한 발사믹 치킨. <laughs> 나랑드 사이다로 그 죄책감 덜어내는 건가? 맛있네.
일하다가 배고파서 간식을 먹으려고요. 이거 먹으면 저녁 때 배가 좀 덜 고플 것 같긴 한데 전에 주문했던 닭가슴살 김치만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차장님 오늘 오셨네요. 워크숍 취소되신 거예요? 워크숍.
코로나 때문에. 원래 병상 손절한데 취소를 해가지고.
신입사원들도
아, 그러네. 아, 저 홈트인 줄 알았어요. 이상하게 그러면 되잖아요.
나는 병동이라는 데가
아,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하고 카페에 왔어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집에 와보니까 이렇게 생일 선물이 도착했더라고요. 작년에도 생일 선물로 신발을 받았는데 이렇게 2년 연속 신발을 사주셔서 제가 나와 사는 게 아닐까, 나가라는 뜻으로 사주시는 건지. <laughs> 제가 미소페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여기가 텐디나 소다, 세라 이런 데보다도 저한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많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여성스러운 디자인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매장보다 여기서 좀 더 많이 구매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주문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더스트백 있고
와, 짜자잔.
제가 슬링백이 집에 있긴 한데 그게 굽도 너무 높고 제가 또 키가 크다 보니까 그렇게 또 굽 높은 구두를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하게 자주자주 신고 다닐 수 있는 구두 위주로 골랐고, 이게 굽이 3cm인데 쿠션도 많이 있고 그래서 진짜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 포인트? 포인트? 또 있어갖고 이 딱 하얀 모노톤의 그 슬링백이 밋밋하지 않고 이렇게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신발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슬링백도 있지만 사실 흰색 신발도 있긴 하거든요.
그 흰색 신발이랑 좀 다른 색깔인 것 같아서 이건 약간 아이보리에 좀 베이지 톤이 좀 더 섞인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갖고 이게 조금 더
제가 갖고 있는 흰색 신발보다 더 때탈 걱정 없이 잘 신고 다닐 수 있는 색깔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엄마 고마워. <laughs> 아무튼 한번 신어볼게요. 제가 발볼이 엄청 좁은 편이어갖고 이렇게 발볼 좁은 신발을 신어야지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가요? 되게 편한데? 매장에서 신어봐서 그런지 별로 이렇게 리스크는 없었거든요. 내일 출근할 때 신고 또 사진 찍어서 엄마한테 인증샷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운동하고 와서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먹으려고요. 근데 이게 제가 사실 그 닭가슴살을 좀 먹다가 <laughs> 먹다가 찍어갖고 이게 양이 되게 작은데 원래는 한 1.5배 정도 됐었고 오늘 좀 요즘 계속 배가 소화가 안 돼서 사실 배가 하나도 안 고팠는데 억지로라도 그래도 저녁은 먹어야 되니까 진짜 딱 먹기 위해서 <laughs> 그냥 먹어야 되니까 먹는 그런 거거든요. 점심에 그래도 좀 헤비하게 먹었으니까 저녁은 진짜 이렇게 라이트하게만 먹고 잘 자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너 몸부터 챙기자. 아무한테도 말 안 해. 나만 알고 있을게.
엄마 아빠한테도 말하지 마.
알았어.
그리고 준환 오빠한테도.
오늘 출근은 어제 온 신발을 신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이렇게 입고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날씨 진짜 좋다. 안녕. 아, 이런 거 주지 말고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다. 아, 진짜 근데 다들 좋습니다. 어, 완전.
여기 이름 뭐였지?
카페 헤븐? 아, 헤븐몰. 노티드 갔다가 사람 너무 많아갖고 그 옆에 헤븐몰이라는 카페 <laughs> 이렇게 옷만. 저는 배가 아프기 때문에 자몽 주스로 시켰어요. 창가 자리.
안녕. 잘라줄게, 너도 원하면. 와인을 마시러 왔습니다.
기타 소리 작은가요? 기타 소리 조금. 봄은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좀 설레는 계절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와는 반대로 우울감도 제일 많이 올라오는 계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노래예요. 그래서 우울해하지 말고 우리 다 같이 있으니까 힘내자.
내게로 You smoked and you tell me I hate it when you do. I say no thanks to you. You ask me if I was okay. What if I wasn't living is fine? It just I don't wanna be leaving behind again like every time, like every last time. You know that it was not good when we lay down after doing the things you love. You know that it was better than you. I hope that I could be seen really fine with you living.
노래 들려드릴 건데 제가 이 곡을 설명할 때 한국판 조개 껍질 묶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조개 껍질 묶어 아시죠? <laughs>
이 정도 살려가지고. 아, 이 꽃 예쁘다. 이거 뭔가 너가 준 장미보다 이 병도 신기해. 사실 와인병 이거 아닌 것 같아. 약간 좀 양주 느낌? 그러니까 양주인 줄 알았어.
주경이가 1번 예약으로 해줬어요.
지나친 음주는 뇌졸중, 기억력 손상이나 치매를 유발합니다.
얼굴 빨개.
아니, 저 조명 때문이야. 저거 때문이야. 억울해.
내 와인?
아니, 저 뒤에 빨간 거.
고마워. 내 두 번째 생일 선물. 이따 잠옷을 입고 같이 도넛을 먹으면서 Girls Night Out을 <laughs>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자. 이게 그거였던 것 같아. 카야였던 것 같아.
어.
카야는 뭘 해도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다.
의사가 밤에 그런 거 먹지 말라.
맛있겠어. 아, 우리 오늘 스쿼트 해야지.
아, 맞아.
스쿼트가 언제?
지금 10시 반밖에 안 됐어.
나 자기 전에 하자.
이거 따주세요.
아, 진짜.
내가 좀 땄어, 근데. 언니 멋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이거 진짜 안 된다.
내가 그런 거.
어, 이거 진짜.
아, 뭐야. 야, 이거 거의 신고해야 될 것 같아.
가위로 해볼까? 가위는 좀 안 무섭지?
어떻게 무슨 맛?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이거? 아니, 진짜 맛있어.
우리 다른 것도 먹어볼래? 이거 좀 남겨둬.
나 좀 더 먹어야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이게 줄 설만은 하다.
그지?
조금 빡쳤었거든, 솔직히. 낮에.
너무 더워갖고.
근데 맛있네.
나도 노티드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
다음에 올드페리도 맛있어, 그치?
응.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어. 나 랜디스 도넛 먹어봤어.
드디어 찍어놔야겠어. 구름이 진짜 약간 그림같이 떠있어. 일로 일로 와봐.
나를 꼭 보여주겠다는
어. 오, 여기 분위기가 엄청 있을 것 같은 느낌의 카페예요. 지하에 있는데 너무 심상치 않아요. 오, 예쁘다, 예뻐.
와서 우리 인사까지 해줘야지.
아, 카페가 엄청 넓은데 사람들이 별로 없어갖고 더 넓어 보여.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주말 내내 너무 폭식하는 것 같아, 나. 배도 아픈데. 배 아프니까 얼그레이 티로.
위염 왜 걸렸냐?
아, 나 요즘 스트레스 받아갖고.
위경련?
아까 내가 원래도 위가 좀 안 좋거든?
어.
위염이 좀 있었어. 근데 최근에 한 일주일 동안 먹는 족족 다 이게 소화를 못 시키는 거야. 계속 아픈 거야.
어, 어.
나 회사도 조퇴 2번 하고.
스트레스, 스트레스. 너 요즘 스트레스 받잖아.
그게 위염인지 장염인지 어떻게 알아? 나도 똑같은 증상이야.
아니, 여기가 아파.
아, 그래?
여기가 누르면서 완전 딱딱하고. 그래서 병원을 갔더니 의사가 뭐 먹는 거는 진짜 나는 잘못 먹은 게 없거든. 맨날 똑같은 거 먹거든.
라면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진짜 맨날 뭐 닭가슴살에 그냥 그래서 스트레스 받은 거 있냐는 거야.
어, 그럼 왜?
그래서 내가 아, 스트레스를 좀 최근에 받긴 했는데 근데 설마 뭐 그런 것 갖고 이렇게까지 아프냐고 내가 그랬더니 근데 위가 워낙 예민한 애들은 스트레스 조금만 받아도 바로 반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렇겠지. 어.
그래서 일단 나 약은 받아왔는데 약 받으러 간 거였거든? 근데 약 먹고 좀 죽 먹고 이래서 조금 나아졌어. 근데 막 또 이런 게 너무 단 게 먹고 싶은 거야.
음,
좀 조심하면서 먹고는 있는데 이런 커피도 일단 끊고 근데 이런 거를 또 뜨거운 걸로 먹어야 되지 사실.
따뜻하게, 맞아, 맞아, 맞아.
그것까지는 못 하겠는 거야.
어,
<laughs> 차는 마시는데 너무 덥고 하니까 아이스로 일단 먹기는 하는데 좀 조심하고 있어. 근데 지금 완전히 낫진 않았고 한 일주일 고생했거든?
어.
아, 진짜 잠에 자다가도 깨고 막 아파갖고 진짜 좀 고생을 했어 최근에.
진짜로? 이게 본인은 스트레스를 그렇게 크게 받는다고 생각 안 하는데 몸이 반응하는 걸 수도 있어.
어, 맞아, 맞아. 나는 내가 그렇게까지 받는지 몰랐거든?
그래.
근데 위가 너무 아파서 아, 얘가 아픈 걸 보니 내가 받는 건가?
그런가 봐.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친구들 만나고 집에 와서 팩 붙이고 어제 친구가 선물로 준 잠옷을 입고 있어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사실 배 아파서 진짜 먹고 싶은 대로 먹지는 않았는데 어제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게 해준 친구들 너무 고맙고 그냥 이렇게 주말만 항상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laughs> 아니면 이렇게 또 생일 주간만 계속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기도 한데 또 아닌 날들이 있으니까 즐거운 날도 더 즐거울 수 있는 날이 되는 거니까 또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오늘 밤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먹다 남은 죽 데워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똔똔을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